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평화의 왕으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는 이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죠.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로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제팔 장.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십팔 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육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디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에스라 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에스라 팔 장은 에스라가 본국으로 귀환하는 그 여정에서 명단들이 먼저 쫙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준비 과정에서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여겨야 될 메시지를 몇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과 좀 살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이십일 절인데요. 준비를 쫙 하고 점검할 걸 점검한 다음에 결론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뭐였냐? 이십일 절이죠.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을 선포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긴 여정을 준비하죠. 철저하게 준비해요. 팀원을 짜고 점검할 걸 점검하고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하는데요. 마지막은 뭐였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금식하고 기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큐티책 위에서 두 번째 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군사적 보호나 계산된 계획보다 더 앞선 것은 하나님께 먼저 맡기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도 삶의 중요한 시작점 앞에서 많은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철저한 계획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마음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할 때 철저하게 준비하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빠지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하고 계획하고 무언 프로젝트를 예비하면서 여러분이 노력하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뭐가 빠지면 안 됩니까? 거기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드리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럴수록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겁니다. 어, 이어서 해설을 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준비의 완성보다 그 준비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맨 마지막 문장. 믿음은 때로 계획보다 먼저 무릎 꿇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게 필요해요. 에스라는 그걸 놓치지 않았어요. 우리가 일을 하다가 보면은 내가 준비해야 될 거, 또 점검해야 될 거, 내가 할 일에 빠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뭘 놓칩니까? 막 체크할 거, 점검할 것들은 너무 많은데 바쁘다 보니까 뭐가 뒤로 밀리냐면 기도가 뒤로 밀리는 거예요. 기도를 놓치거든요. 그런데 에스라는 점검할 걸 점검하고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다 모여서 금식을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것은 놓치시면 안 돼요. 그걸 빠뜨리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기도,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그 기도 시간 빼먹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점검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게 뭐냐면 십오 절인데요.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삼 일 동안 쫙 살펴보는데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었다. 너무 중요한 사실을 발견해요. 뭐를 발견하냐면 제사장 자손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영적으로 지도할 제사장 자손들이 없었다는 것을 삼 일 동안 체크를 하는 겁니다. 만약 확인을 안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점검하고 확인하는 시간도 중요해요. 이게 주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중간에 점검하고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막 급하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는 거예요. 큐티책 위에서 두 번째 줄 보면, 만약 확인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여정이 중요한 부분에서 허점을 안고 출발했을 겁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의 여정을 결단으로 시작하지만 중간 점검 없이 내버려둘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뜨겁지만 구조는 허술하고 열정은 앞서지만 실제 준비가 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합시다. 그게 바로 에브리데이 위드 갓 매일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점검하는 거예요. 혹시 내가 빠진 건 없나? 놓친 건 없나? 정말 중요한 영적인 제사장, 나를 지도할 영적 리더, 말씀 생활할 수 있는 좋은 동역자, 그걸 놓친 거 아닌지.
자꾸 일하고 물건, 여정 가운데 먹을 거, 안전 이런 걸 점검하지만 실제로 내 영적인 부분을 체크하지 않은 거예요. 엄청나게 미스가 난 거죠. 이거는 그 여정 가운데 실질적으로 먹고 안전하게 가는 거에는 도움을 주지 않잖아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 영적인 부분에 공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놓쳐버릴 수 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어떤 일을 맡기면서 프로젝트도 준비하고 또 여러분이 어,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 재정, 많은 것들 다 준비했어요. 근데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에 빠진 건 아니에요? 레위인 자손들이 놓쳤다. 그 말이 뭐예요? 영적 생활에 허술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가 매일 에브리데이 위드 갓을 통해서 뭘 하냐? 그걸 점검하고 빠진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너무 중요해요. 제가 오늘도 한 성도를 만나면서 그 마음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목회자가 하는 일이 뭐 실질적으로 돈을 줍니까? 뭘 합니까? 그런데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될 핵심 내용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내가 준비하고 있는 무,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에 앞서서 먼저 무릎 꿇고 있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내 삶에 점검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그냥 두고 지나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중간 점검을 하는 거죠. 오늘 예배를 통해서 확인하고 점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내가 준비하는 모든 일에 앞서서 먼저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속 점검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